키스를 부르는 그런 입술로 거칠어진 마음까지도 자기야 받아 내 마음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신세계 의정부에서 온 매직.
르네입니다.
곧 있으면 발렌타인이라고 해서 제품들 리뷰해보러 왔습니다. 혹시 르네님은 발렌타인 준비하셨나요?
아니요, 저는 아직 안 했어요. 매직님은요?
저도 아직 준비를 안 해봤는데 오늘 제품들 한번 리뷰해보면서 우리 하나하나씩 알아가보고 그리고 하나하나씩 준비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아요.
<laughs> 네, 가봅시다.
리뷰하러 가봅시다.
<laughs>
첫 번째로 리뷰해볼 제품은 작년 시즌부터 엄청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품인데요.
자동차 모양 보이시죠? 러브버그라는 제품이에요.
너무 귀엽게 생겼어. 이걸 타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당장이라도 달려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.
오, <laughs> 좋은데요? 핑크색, 주황색, 파란색 되게 화려한 색깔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런 게 되게 또 풀릴 때 화려하게 풀리니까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거나 좀 더 재밌게 bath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
네, 이 하트 모양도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네.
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이 러쉬를 대표하는 그런 사랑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.
네.
어떤 향으로 느껴지세요?
상큼한 향도 나고요. 달콤한 향기도 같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요 안에 레몬이랑 오렌지 그리고 다마스크 장미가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첫 향에서의 시트러스한 느낌도 꽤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잔향에서 올라오는 은은한 장미향이 좀 강렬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
네.
또 발렌타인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꽃 중에 하나가 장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풀렸을 때 어떤 향이 될지 너무너무 궁금해요.
맞아요, 맞아요.
풀어볼까요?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
풀어볼게요.
우와.
와, 너무 예쁘다.
오. 무지개색 같기도 하고 약간 하늘색이 너무 예쁘게 풀리는데요, 그쵸?
네. 그니까요. 진짜 좀 사랑스럽고 몽글몽글한 색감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그리고 거품도 되게 몽글몽글 부드럽게 올라와요.
네. 이런 식으로 풀리고 있을 때의 향이 훨씬 더 좋아지는 제품이거든요.
네.
한번 맡아보실래요? 확실히 레몬이랑 오렌지 특유의 상큼한 느낌이 장미랑 섞여가지고 정말 뽀송뽀송한 느낌의 꽃향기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. 또 우리가 우리만 알고 있는 입욕 꿀팁이 있잖아요.
우리 항상 매장에서 얘기하는 건데 고객님한테도 꼭 설명해 드리는 거잖아요.
<laughs>
입욕을 할 때 그 뜨거운 열기가 올라오게 되면 모공이 그때 확 열리잖아요.
네.
그때 마스크팩을 해주면 거기에 있는 영양도 되게 잘 먹거든요, 얼굴에. 혹시 르네님이 생각할 때 이 제품이랑 좀 잘 어울리는 마스크팩 있어요?
파란색이 인상적이잖아요. 파란색 마스크팩이 있죠. Don't Look at Me.
<laughs> 맞아.
<laughs> 같은 성분의 레몬이 들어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더 상큼하게 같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그리고 거기에 같이 쌀가루도 들어가 있고 레몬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같이 조금 건조한 계절에 각질 제거나 얼굴 안색 개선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제품이잖아요. 그리고 향도 되게 이 제품이랑 좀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러면 러브버거는 제가 쓰게 된다면 마스크팩이랑 같이 써봐야겠어요.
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겨울 되면 특히 카페 가면 꼭 먹는 게 딸기 라떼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만큼 좀 딸기를 되게 좋아해요.
네.
근데 이번 발렌타인 제품으로 여기 보면 스트로베리 버블룬 보여요?
너무 귀엽다.
되게 딸기처럼 귀엽게 이렇게 모양이 나왔는데요.
마카롱처럼 생긴 것 같은데요?
맞아요. 딸기 마카롱처럼 예쁘게.
네.
그리고 색감도 쨍하게 나와가지고 제일 궁금한 제품이었어요.
네. 이 안에 있는 이건 뭐예요?
요거는 코코아 버터랑 쉐어 버터라고 버블바인데 좀 더 보습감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버터 성분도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.
그냥 버블바만 썼을 땐 몸이 조금 건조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세정과 보습의 기능이 같이 합쳐져 있는 이런 버블룬 제품을 같이 사용해보셔도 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좀 많이 건조하신 분들한테 꼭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버블룬이거든요.
네.
루네님이 느끼기에는 이 향이 어때요?
먹고 싶은 향이었어요. 완전 생딸기 향에다가 이번 시즌 발렌타인 제품들이 다 좀 뽀송뽀송한 느낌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제가 맡았을 때 매직님은 좀 어떤 느낌이 드세요?
이 색감처럼 좀 쨍한 딸기 느낌? 약간 딸기 과즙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풀렸을 때 향도 되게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. 한번 풀어볼까요?
좋아요.
네.
풀어주세요. 욕조 물이 떨어지는 곳에다가 손으로 으깨서 깔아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으깨는 게 조금 힘들다 싶으실 때 물을 조금씩 더 묻혀주시면 얘네가 물을 먹으면서 좀 더 으깨기가 쉬워져요. 근데 이거 으깨는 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? 뭔가 스트레스 풀리는 느낌. 누구라고 생각하면서 으깨고 계세요?
르네님이요.
저는 매직님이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. 이게 수압이 세면 셀수록 거품이 훨씬 풍성하게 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집에서 쓰시면 거품 여기까지 나요. 예쁜 핑크색인 것 같아요.
아까 본 거랑 똑같이 되게 비비드한 느낌? 엄청 쨍한 느낌?
완전 이 제품의 색이 그대로 풀리는 것 같은데 향 맡아보실래요? 너무 좋아.
제가 생각한 약간 그 향이에요. 약간 딸기 과즙.
근데 이 제품이 지금 우리가 손을 넣고 있는데도 느껴지죠? 촉촉한 거. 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되게 되게 부드러운 느낌.
근데 저는 이 향을 맡으면서 느껴지는 제품이 하나 있거든요.
어떤 거야?
또 러쉬하면 생각날 수밖에 없는 바디 스프레이죠. 컴포터라고 요런 입욕제에서부터 시작했었던 향이 있는데 이 제품으로 입욕을 마친 뒤에 그 스프레이를 뿌리면 요런 사탕 같은 달달함이 훨씬 더 오래가지 않을까 싶거든요.
아, 그럼.
컴포터 향 좋아하세요?
저 약간 단향 좋아해가지고 컴포터 향 진짜 좋아하죠. 엄청 달달한 느낌이라서.
그러면 이제 몸에 요 잔향이 남고 그 위에다가 스프레이를 뿌렸을 때 전 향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거든요.
그리고 이 제품이 발렌타인 제품 중에서 유일하게 거품이 나는 제품이에요. 또 입욕할 때 거품이 나야지 또 재미있거든요.
거품 조금 칠까요?
거품이 되게 쫀쫀하지 않아요? 전 이런 쫀쫀한 거품 되게 좋아하거든요. 내 몸이 깨끗해지는 <laughs> 기분이어서 얼굴에다가 수염 만들어야 재밌는 거 아시죠? <laughs> 이런 쫀쫀한 거품이 나는 제품이니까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시즌 한정이니까 끝나기 전에.
다음 제품은요, 르네님이 정말 좋아하실 제품일 것 같아요.
제가요?
<laughs> 왜냐면 르네님이 이 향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
왜요? 제가요? 뭘요?
어떤 거냐면 Floating Island Love Bath Melt.
오.
이것도 이번에 발렌타인 한정으로 나왔어요.
네.
귀엽게 이렇게 하트 모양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하트. <laughs> 르네님이 항상 매장 와서 뿌리는 향수 있잖아요. 히피 플러피.
네.
그거랑 똑같은 Bath Melt예요.
맞는 것 같아요.
그쵸?
그 잔향에서 올라오는 뭔가 고급스러운 장미랑 바닐라 뽀송뽀송한 그런 느낌이 맞는 것 같은데요.
요거는 Bath Melt로 나왔는데 Bath Melt랑 bath랑 뭐가 달라요?
베스 멜트는 아예 버터로 만들어지는 제품이다 보니까 물에 풀리는 시간 자체도 조금 더 오래 걸리는 제품이어서 되게 느긋하고 오랜 시간 동안 입욕을 즐기실 수 있게 나온 게 이 베스 멜트 제품인데요. 말씀하신 대로 이게 버터 타입 제품이잖아요. 일반적인 제품을 사용하실 때보다 좀 더 따뜻한 물에 녹여주셔야 훨씬 더 잘 녹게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풀어보겠습니다. 너무 예쁘다.
근데 그리고 되게 모양이 까놀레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<laughs> 저 까놀레 진짜 좋아하거든요.
그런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요 위에 이렇게 하트 모양 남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<laughs> 맛있게 생겼어.
너무 좋은 것 같아.
근데 풀리는 모양도 이 하트가 이렇게 딱 보이면서 발렌타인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, 그쵸?
진짜 약간 마음이 몰랑몰랑하게 녹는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.
몽글몽글해지는 느낌?
그리고 여기 지금 밑에 풀리는 거 보면은 반짝이도 엄청 많거든요. <gasps> 만져지는 느낌이 아예 다르거든요. 손 넣었을 때.
한번 저도 만져볼래.
만져보실래요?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바디 오일 발랐을 때 느껴지는 그런 부드러움이 있는 것 같거든요.
그 오일리함이요?
반짝이를 한번 자세하게 봐야겠어. 오빠 너무 예뻐.
진짜 예쁘다.
아시죠? 플래시 키면 이 반짝이 진짜 잘 보이는 거 기가 막히게.
보면 이렇게 보면? 그래서 사진 찍으실 때 플래시 터트리면서 찍으면 아주 예쁜 bath를 보실 수 있습니다.
너무 촉촉해. 완전 촉촉해요. 쓰고 나니까 저 손 되게 부들부들해졌거든요. 만져보실래요?
오.
겨울에 유독 더 건조해진다는 사람들은 얼굴은 진짜 훨씬 더 건조해지거든요. 그럼 이 제품을 사용할 때 같이 쓰면 좋은 마스크팩이 따로 있을까요?
제가 추천드리는 건요, 뷰티슬립. 뷰티슬립이 라벤더랑 달맞이꽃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재생이나 영양에 되게 좋아요.
네.
그리고 다른 마스크팩보다 제가 느끼기엔 되게 촉촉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좀 많이 건조하시거나 얼굴이 푸석푸석하신 분들이 쓰시기 되게 좋은 마스크팩이에요.
그러면 요거로 입욕하면서 같이 쓰면 더 좋겠네요.
네, 맞아요. <laughs>
이제 네 번째로 만나볼 제품이 있죠. 이번 시즌 아마 처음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바로 러브라는 샤워젤인데요. 이 이름 익숙하지 않아요?
이거 향수에도 있는 샤워젤이잖아요.
맞아요. 이 제품이 라이브러리 퍼퓸에 속해 있는 러브라는 향수에서부터 유래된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향수향에 담겨있는 스토리랑 발렌타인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이 향수는 창립자죠. 마크님의 두 아들이 첫사랑을 하는 과정에서 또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향이다 보니까 여기 들어있는 레몬그라스나 베르가모 특유의 좀 풋풋하고 그런 상큼한 느낌이랑 또 장미는 순수하고 엄청 정열적인 사랑을 담고 있는 꽃이잖아요. 그런 두 가지 감정이 하나로 잘 예쁘게 섞여서 만들어진 향이라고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샤워젤로도 같이 나오게 돼서 저는 진짜 궁금했던 제품 중에 하나기도 하거든요.
근데 그러면 진짜 발렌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?
그쵸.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게 나와가지고 난 할지 말지.
<laughs> 첫사랑을 담은 향수랑 같은 향이다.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.
맞아요.
2월 달에 발렌타인데이잖아요.
네.
그때 사랑하는 연인한테 되게 선물해주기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.
저는 리미티드에 진짜 환장하는 <laughs> 사람이라 저처럼 리미티드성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큰 사이즈로 좀 다양하게 쟁여두시고 이런 사랑하는 감정을 담은 향을 오랫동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좋아요.
사용해볼까요?
네.
좋아요. 한번 짜드릴 건데 뭔가 꾸덕꾸덕한 질감인 것 같은데요? 뭔가 젤리 같아 보여요. 풋풋한 사랑의 색을 담은 것 같은 색감인데
전 약간 로맨틱한 느낌이라서 발렌타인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네.
향 한번 맡아보시겠어요?
헉?
어때요?
저는 좋아요. 저는 이 레몬그라스 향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완전 상큼하고.
장미랑 자스민이 들어가서 조금 무거울 수 있는 걸 레몬그라스랑 베르가못이 확 잡아주니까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저는 상쾌한 느낌이랄까?
맞아요. 진짜 산뜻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.
그쵸?
거품 내면 질감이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한데 한번 내주세요.
한번 해볼까요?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부들부들하게 나고요.
네.
그리고 되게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?
또 러브에 들어가는 성분 중에 하나가 소금이 들어가거든요. 바닷소금? 바닷소금 입자가 느껴지지는 않잖아요. 또 자극에 예민할 수 있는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러운 결정돈을 도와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겨울에 거칠어진 피부나 거칠어진 마음까지도 좀 <laughs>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샤워젤인 것 같아요.
맞아. 러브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쟁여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맞아.
러브 샤워젤로 씻고 난 다음에 향수를 뿌리면 훨씬 더 그 향감이 오래 가거든요. 사랑하는 연인들한테 이렇게 선물하셔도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
자기야 받아. 내 마음. <laughs> 한립스라는 입술 마스크팩이고요.
네.
혹시 써보셨나요? 안 써보셨어요?
아니요, 저는 네.
좋은데 왜 안 써봤어? 그럼 제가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
네, 네.
냉장고에 시원하게 보관을 했다가 입술 위에다가 이렇게 착 붙이는 거예요.
오, 진짜 시원하다.
시원하죠?
네.
젤감도 완전 젤리처럼 말랑말랑하고 올리는 것도 되게 재밌었거든요.
되게 말랑말랑.
촉촉하고 시원하게 올려주다 보니까 붓기 빼는 용으로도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한 10분 정도 올려놨다가 이렇게 떼면은 위에 대나무 가루가 입자가 느껴져요. 쓰다 보면. 이 대나무 가루를 입술에 문지르면 스크럽까지 하면서 입술을 촉촉하고 말랑말랑하고 키스를 부르는 그런 <laughs> 입술로 만들어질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한립스예요.
사랑하는 연인이랑 같이 입욕을 즐기면서 이 립 마스크팩도 같이 해주면은 너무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입술도 촉촉하게 해주고 얼굴도 촉촉하게 해주고 몸도 촉촉하게 해주고 촉촉하게 해주고.
마음도? 내 마음도. <laughs> 특히 러쉬가 입술 스크럽이 되게 잘 나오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평소에는 기존에 나와 있던 제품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저도 이번 시즌 겨울 동안은 한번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싶어지긴 했어요. 왜냐면 작년에도 좋아했던 제품이니까. 그리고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레몬 사탕향 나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제품이다 보니까 한번 신선한 마음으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아요.
5가지 제품 리뷰를 한번 맞춰봤는데요.
네.
발렌타인 기간 동안만 판매하는 제품이니까요. 시즌 끝나기 전에 꼭 가까운 매장 방문하셔서 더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들 다 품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
발렌타인 시즌인 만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리뷰한 거 보시고 꼭 선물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신세계 의정부 매직이었습니다.
르네였습니다. 안녕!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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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